고구마 싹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희가 열심히 일을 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뿌리가 나와 있는 곳은 고구마가 달리는 데가 아니에요. 고구마는 여기서 달립니다. 그러니까 그만큼은 땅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요 정도 찍어서 45도 각도로 밀어놓으면 됩니다. 예, 그렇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감사! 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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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창한 봄날에 서울 농협 직원분들이 먼 길을 마다하고 이렇게 고생스럽게 오셔서 저희 마을의 하나 유일하게 있는 공동체 사업 고구마 심기 작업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진천 백곡마을에 고구마 심기 봉사활동을 나왔습니다. 국민 모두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우리 농촌도 카이 농가부터 시작해서 많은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가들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특히 지금 봄 농사철에 외국인 근로자들이 지금 입국을 못 해가지고 일손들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농협은행이 조금이나마 그 어려움을 겪는 농가의 보탬이 되고자 지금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우리 16,000명 우리 농협은행 전 가족들은 마음을 합해가지고 조금씩 일손 돕기에 나서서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주변에 농촌들의 어려움을 조금씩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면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농업인 화이팅! 농협은행 화이팅! 화이팅!